음, 서넹이가 안 오네?
음, 그러게. 그럼 그냥 우리 먼저 놀고 있자.
음, 그래? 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전화 한번 해보자.
음, 그래. 그러던지.
응, 전화 좀 할게. 찌, 찌, 찌!
여보세요?
응, 서넹아, 나 루태야. 왜 이렇게 안 와?
음, 나 지금 가고 있는데 뭐 만들다가 늦었어. 금방 갈게.
응, 알았어. 너무 뛰어오지 마. 위험하니까.
음.
응, 천천히 와.
서넹이가 뭐래?
응, 오고 있는데 뭐 만들다가 늦은 거래. 금방 올 거니까 여기서 앉아서 기다릴까? 응?
음,
왜 그래? 너도 앉아.
루태야. 내가 저번에도 물어봤지만 너 서넹이 좋아하지?
에? 무슨 소리야? 가, 가, 갑자기 그게 무, 무슨 소리야? 어,
너 항상 내가 이렇게 늦게 오면은 자고 있고, 서넹이가 늦으면은 띠띠띠 전화하고.
그, 그, 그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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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서넹이 좋아하는 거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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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거든. 아, 아니야. 무- 무슨 소리야? 아니, 그냥 전화기가 손에 있길래 전화해본 거야.
수상한데.
그런 거 아니야. 어? 아니라고.
음,
좋아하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그럴 줄 알고 가져온 게 있지.
응? 가, 가져온 거?
응. 자, 이게 누군가를 좋아하는지 테스트하는 책이야.
그, 그런 책도 있어?
어, 대신에 솔직하게 대답해야 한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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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먼저 첫 번째. 나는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놀이야인데도 상대방이 하자고 하면 한 적이 있다.
어, 어,
이게 바로 공주놀이 세트인데 너도 골라봐.
어. 어?
너도 골라봐. 여기 다섯 개 중에 골라봐라고.
내가 가발을 왜 써?
아이, 써! 빨리 써봐.
알았어. 어, 어때?
뭐야? 왜 이렇게 이쁘지?
그래? 나 이뻐? 어, 있다.
아, 역시.
아니, 아니, 근데 이건 내가 하기 싫었는데 서넹이가 막 우겨서 한 게 많아. 절대 그런 게 아니야.
음, 그건 모르는 거지. 안 좋아하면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laughs> 됐고, 다음 문제. 어, 상대방 음식이 맛없는데 맛있다고 한 적이 있다.
어, 그, 그거는, 어.
참고로 이거 다섯 문제인데 세 개 이상 맞으면 좋아하는 거지롱.
에? 아, 그, 그- 그렇다면, 어, 일단, 있나? 잘 먹겠습니다. 우,
응, 루태야 어때? 내 거 맛있지? 맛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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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렇게 요리를 직접 배우니까 좋다.
왜지? 도대체 왜지? 똑같이 똑같은 재료로 만들었을 텐데 왜 서넹이 거 맛이 이상한 거야? 어, 이렇긴 한데 이건 서넹이가 슬퍼할까봐 그랬던 거니까 아니겠지? 음, 아니라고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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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루태야, 얼른 대답해. 확실해?
그, 그럼 당연히 확실하지. 없다, 맞아. 어,
내가 아는 게 있는데.
뭐, 뭐, 뭘, 뭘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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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넹이 왔다.
루티야 나왔어.
콩콩아, 우리 이건 이제 그만하자.
어디가? 일로 와.
아유, 서넹아, 어서와.
빨리.
안녕, 짠. 루티야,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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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넹아, 그거 루태 보고 먹어보라 그래. 빨리.
응? 당연히 먹을 건데 왜?
어? 아, 빨리 빨리.
어, 음,
음, 자, 루티야 먹어.
어, 어,
음, 콩콩아, 너 거도 있으니까 너도 먹어.
왜 나도 먹어?
음, 그럼 내가 둘 거 만들어 왔거든. 그러니까 먹어야 되지 않겠어?
어, 그, 어, 아, 알았어.
빨리 먹어봐.
으, 으, 으아, 되, 되게 되게 맛있다, 서넹아. 어,
어, 그래? 루태야?
어, 마, 맞아. 되게 맛있어. 뭐, 먹어.
음, 그치? 내가 열심히 만든 거거든.
그래? 그럼 나도 먹어볼까? 우와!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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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맛있다고? 이렇게 맛없는데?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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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콩콩아 진짜 진짜 맛있지? 어, 아, 서넹아, 콩콩이도 진짜 엄청 맛있대.
이게 무슨 소리야?
대박, 대박이래, 대박.
그치, 그치? 역시.
너, 루태, 너 거짓말했던 걸로 밝혀졌어.
아, 알았어, 거짓말이야.
응? 음, 무슨 소리야?
아, 아니야, 서, 서넹아, 신경 쓰지 마.
자, 그럼 다음 문제.
문제? 뭐 하고 있었어?
어, 그, 그게, 어, 어.
루태가 너 좋아하는지 테스트하고 있었어?
아니, 콩콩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뭐, 너가 아니라며. 아니면 상관없잖아.
어, 그, 그렇긴 한데.
어, 재밌겠다. 루티야, 나 좋아해?
아, 아, 아니야.
그건 테스트해보면 되지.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음, 상대방이 항상 보고 싶다.
어, 그건 아니야. 나는 항상 보고 싶은 건 우리 아빠거든.
확실해?
어, 이건 진짜, 진짜, 진짜 확실해.
음, 이건 뭐 확인할 수 없으니까 넘어갈게.
아, 이거 넘어가는 게 아니야. 확실하다니까.
에이, 루티야, 너 나 매일 안 보고 싶어?
어, 그, 그게, 어, 나, 나, 매, 매, 매일은 아니야.
어쩌?
그래? 나도 너 매일은 안 보고 싶어.
아이, 아이, 서넹아 삐지지 마.
안 삐졌거든.
<laughs> 아이, 싸우지 말고.
아니, 그,
자, 다음 문제 간다.
흥.
자, 벌써 네 번째 문제. 상대방의 집을 알고 있고 간 적이 있다.
에?
응? 루태는 우리 연구실에 온 적 있지 않아?
아니, 그렇긴 한데, 어,
그러면 벌써 세 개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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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이, 루태는 벌 서넹이 좋아하는 거야, 서넹이.
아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건 친구라면 당연히 알 수 있는 거잖아.
뭐, 맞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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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아니야. 음, 내가 보기엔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이건 좀 이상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다음 문제가 마지막이니까. 자, 간다. 마지막 문제.
어, 아, 아, 알았어. 하자.
마지막 문제는 좋아하는 상대방의 얼굴을 오 초 동안 보는데 피하면 좋아하는 거래.
에? 그건 문제가 아니잖아.
왜? 그래도 재밌을 것 같은데. 해보자.
어, 음,
왜 루태야 못할 것 같아? 나는 너 이렇게 십 초도 볼 수 있고 일 분도 볼 수 있는데.
아, 아니,
근데 일 초도 못 보겠다. 자, 가자.
뭐, 뭐야, 그러면, 어, 어, 저, 아, 알았어.
이,
할 수 있어. 해.
응, 간다.
응,
자, 마주치시고요.
네, 네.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우,
아, 뭐야.
아!
진짜 아닌가 보네.
거, 거봐, 내가 아니라고 했지?
음, 음,
어, 후. 자, 서넹아, 그렇다고 내가 너 절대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니야.
음.
걱정하지 마.
음, 괜찮아. 뭐 신경 안 써. 음, 그럼 이거 끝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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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그래.
얼른 나가서 놀자.
그래, 나가자.
어, 후, 다행이다. 후, 떨려서 큰일 날 뻔했네. 안 들킨 거겠지? 후.
루태야, 얼른 나와.
어, 어, 나갈게.